이렇게 안에 이렇게 입어주고 그 위에다가 그 위에다가 뭐 자켓 같은 것도 걸쳐도 되고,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패딩 같은 거 해주시는 경우에 이렇게, 그럼 진짜 한겨울 끝인 거야. 이렇게 입으면. 그냥 오늘은 패딩과 조끼의 날이 아니에요. 사실 날은 아니고 드리려고 했던 건데 미리 선보여요. <laughs> 이쁘죠? 이쁘죠? 어, 이거 통통 제가, 저 거의 통통 칠십칠이에요, 제가. 그러니까 육십육 킬로그램이니까. 근데 또 저는 좀 가슴도 큰 편이고 해서 가슴 둘레도 구십 훨씬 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색조 너무 좋죠? 어때요? 마음에 드시나요? 제가 이, 이 조끼도 같이 오픈을 미리 해놓도록 할게요. 만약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. 이 위에다가 뭐 루즈핏으로 롱패딩이나 이런 거 다 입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저는 작업할 때도 창문 이제 먼지 같은 거 너무 많으니까 창문 열어놓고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거 우리 블랙 색상도 같이 보여주겠어요? 아, 이거는 저 이거 바로 직수입한 거고요. 색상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이거 안에 브라운 컬러 입었잖아요. 브라운 컬러로 입었고 약간 황토색 같은 브라운 컬러예요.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브라운으로 입고서 이렇게 차콜 바지랑 코디를 해도 예쁘고요. 근데 이 색감들이 모두 다 안에 우리 기모티들과 다 잘 어울려요. 자, 이거 브라운색, 브라운 컬러. 왜냐면 제가 이거는 따로 못 찍었으니까 한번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차콜 슬랙스 입었고, 블랙, 블랙, 블랙은 어쩌다 보니 조끼 그게 됐네. <laughs> 자, 이렇게 제가 바지를 입은 거예요. 검은색으로 조끼를 또 이렇게 입었어. 혹시 캠핑 잘 다니시는 분들, 아니면 사무실에서 내가 워킹맘인데 사무실에서 이런 거 하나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get하세요. 왜냐면 가격이 너무 좋거든요. 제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. 상세컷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아, 건조기 넣으세요. 아, 나 건조기 자랑스럽게 넣으세요, 이거. 자, 이거 티 건조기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입어도 따뜻하게 겨울 보내실 수 있어요. 이왕이면 아이, 우리 아이들이랑도 같이 입을 수 있는, 저희가 사실 워낙 기본템들이기 때문에 삼십 대, 이십 대도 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따뜻하고 편안하고 세련되게 입으시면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조끼랑 그 다음에 이거 연베이지 색상을 지금 바로 넣도록 할게요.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